Himppaen.
아, 여기? 아, 나 여기 너무 한가운데 너무 났어.
야, 여기 직장인들 미쳤다. 원래 이렇게 많아?
여기 완전 그거잖아. 빌딩.
벨트만 좀 항상.
아니, 시간을 차라리 좀 늦게 올 걸 그랬어. 너무 12시에 와가지고.
여기가 있구나.
이거 마곡에도 있거든.
근데 진짜 이게 다
그치? 너 밥 더 먹을래? 식사 3개 하나요?
되게 많구나.
너무 쫄아드는 거 아니야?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아니, 오늘 하늘 무슨 물감 뿌렸네. 어, 저봐. 소진. 베이글 소진.
그래도
거 봐요.
제품을 자연스럽게 체험해 보시면서 저희가 루틴들을 체험들 많이 준비해 놨거든요. 그 루틴들을 통해서 고객님이 그리는 고객님을 또 만들어 갈 수 있는 루틴 트레이닝 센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안쪽에 보시면은 다양한 체험, 뭐 제품 대여, 아니면 이벤트들이 있는데.
카메라 줘봐.
카메라? 왜?
아니, 너 그거 안 가져왔어, 설마?
아, 하자.
아, 근데 내가 오늘 가방을 작은 걸 들고 왔네. 어떻게 받아? 너?
아니, 잘 돼. 잘 되는데 혹시나 불편하면은 받으라는 거지.
돼? 어. 아,
이게 옆에가 뭐 전원이야.
어.
꽉 눌러봐. 옆에 어디 있어? 전원이.
오.
동작은 되게 쉬워.
어,
네가 나중에 하면 되는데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네, 네.
우르르. 좋은데? 종이 필터. 어머,
나 이거 필요한데.
예쁘다. 얼마야?
17,000원. 조금 비싸네.
아, 안대가 17,000원 조금 비싸.
근데 이런 것도
나오는구나. 엽서 내 스타일이야.
이것도 귀엽다, 모자도.
어, 귀엽다. 굿즈 되게 잘 돼 있네. 다 집어넣어.
커스텀 제작으로 약간
어디가?
어떻게?
<laughs>
<laughs> 누나 얼굴을 안 보여주네?
아니, 의자가 작품인가 봐.
어머.
상구야, 상구야. 상구야, 누나 어디 있어, 누나? 여기 있네, 누나. 누나, 누나 안녕.
안녕. 헉, 너무 예쁘게 생겼다. 너무 예쁘게 생겼다. 와, 진짜 귀엽다. 이름이 뭐예요?
내가 상구.
상구. <laughs> 이름은 또,
경찰도 다 있는데요?
아, 이름은 또 친근하네.
누나, 누나. 누나, 누나.
안녕.
아,
와, 진짜 귀엽다. 와, 너 너무 예쁘다.
누나, 누나, 내가 눈이 시려서 모자 썼어요.
아, 그래요? 아, 귀여워. 몇 살이에요?
12살.
어, <gasps> 어머.
<laughs> 여기 하얀 털.
<laughs> 어머, 어머. 아이고.
<laughs>
할아버지인가요? <laughs> 아이고.
네, 그쵸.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에요. 제가 고마워요.
네.
<laughs>
근데 나 또 이거 녹화 버튼 안 눌러서. <laughs> 아, 근데 쟤는 이걸로 찍었어.
어, 잘했어.
돼가지고. 왜냐면 점심에 진짜 바쁘고 꽉 차고 근데 아시다시피 회사 다니셔서 아시겠지만 회사원들에게 점심시간.
갑자기 어디서 나온 거지? 어? 어? 볶음밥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어이없네.
<laughs> 아니.
너무 웃긴다.
어떻게 된 거야, 쟤는? 아, 저기 울타리가 있는데 뛰쳐나온 건가?
그게 있네, 울타리가 있네.